됐다.
음,
네, 저번에 해봤던 건데 왼발 바닥 딱 고정시켜 놓고 오른발 바닥으로 살짝 이렇게 돌렸다가 다시 돌릴 거예요.
이렇게.
네, 맞아요. 일단 그렇게 먼저 해볼게요.
네. 왼발은 고정, 오른발로 비틀어.
그렇죠. 그 비율 7대3 가지고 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.
네.
이렇게 자, 이제 왼발 놔두고 오른발로 이렇게 하면 백스윙 올라가지죠.
네.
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일로 가지잖아요.
네, 네. 네.
근데 이거를 이제 올라갈 때 전부 다 하세요. 왼발 고정시켜 놓고, 자, 요렇게 해서 올라갔다. 그 다음에 다시 돌린다, 내려왔다. 타이밍 이렇게 들어갔었죠. 이제 올라갈 때 돌리고 이거를 같이 하세요.
네, 네, 네. 아, 미리 만든, 엇박으로 만드는 거네요, 그러면.
네. 네, 네, 네.
어,
근데 혹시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조금 이해 안 가시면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, 발바닥을 오른쪽으로 돌려내실 때 같이 하라는 소리가 발바닥 오른쪽으로 돌려내는 느낌 쓰실 때 무릎을 안쪽으로 넣으시면 돼요.
네. 그러니까 꼬여 있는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.
아, 미리 꼬여 놓는다라는 느낌.
네. 네. 그렇죠.
이렇게 돼버려.
맞아요, 맞아요. 그 느낌 맞아요.
응.
네. 이제 그거 되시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공위치가 뭐 채마다 다 다르겠지만 공위치랑 상관없이 준비 자세 딱 한번 서볼게요.
네. 음.
일단은 공위치가 뭐 채마다 다 다르잖아요.
네, 네.
근데 뭐 어디 있든지 상관없이 그 방금 하시는 그 동작으로 오른발 힘 들어오시는 거 있죠.
음. 네.
네. 그걸로 오른발 앞에다가 채 떨어질 수 있게끔, 네, 요 지점에다가, 네, 공위치랑 상관없는 거예요.
음. 여기다가. 음. 네.
네. 그렇죠. 시선을 그래서 처음에 준비 자세 딱 쓰시고 시선 아예 오른발 앞에 위치에다가, 네, 보고 계셔도 괜찮아요.
공을 보지 말고. 어. 맞아. 공 보고 있으면 공을 때리려고 하잖아요.
그쵸. 차라리 그 위치에다 때리세요, 보고.
어, 여기다가 때린다.
네. 타이밍이 좀 늦게 걸려요.
그래요?
네. 이게 뭐랑 똑같은 거냐면요, 저 예전에 그 팔로 던지고 어깨로 받으면 발에 힘들어왔던 거 초창기 때 했던 거 기억나세요 혹시?
네. 네.
제가 왼팔로 이렇게 던져놓고 던지고 오른쪽 어깨로 이렇게 탁 덮으면 발로 힘 들어온다고.
음. 음. 음, 음, 음.
그거를 다 이제 다리 힘으로만 하는 거예요.
음.
네. 그래서 일로 던지는 역할을 왼발 잡아놓고 활대 쓰는 것처럼 오른발로 하면은 무슨 반동도 안 일어나고 크레인 올라가는 것 마냥 이렇게 끌려 올라가잖아요.
네, 네.
올라갈 때 그냥 여유롭게 그냥 그 어깨 덮는 거를 얘네들 역할로 해주는 거예요. 얘네들 역할로 이렇게. 네, 그럼 덜컹하고 더 올라가면서 걸려요, 이렇게.
음. 음.
네, 그럼 그 힘으로 오른발 앞에다 떨어뜨리시면 돼요.
아, 알겠어요.
올라가면서 네. 약간 구현할 때는 좀 오버스럽게 한번 해봐요. 이게 약간 이렇게 가는 건데 얘는 이렇게 안쪽으로 가잖아요.
네.
그럼 느낌에 딱 잡아놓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틀죠.
응.
틀 때 이렇게 가야죠. 틀 때, 네. 틀 때, 틀, 이렇게 가는 게 지금 트는 거죠.
틀, 응, 응, 네.
예. 근데 얘는 일로 가야 되죠. 틀 때, 틀 때,
아,
틀 때 가는 거지, 이제.
틀,
예, 맞아요. 그렇게.
아.
예. 같이, 같이.
아유, 이거 안 되네.
예.
<laughs> 무슨 말인지는 아는데. 음.
그냥 올라갈 때 이쪽으로 비트세요.
네. 들어요?
예, 올라갈 때.
아, 알겠어요.
됐다.
음.